바로 그 집. 그 명성 듣고 찾아온 사람들로 문턱 성할 날이 없답니다.
주변에는 이 족발집 모르는 분들 하나도 없어요.
촉촉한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군침 나는 비주얼. 씨육수 없이도 돼지 잡내를 완벽히 잡는다는 비밀의 레시피는 벌써 4대째 가문의 비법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 족발 한 점을 입에 넣으면 말보다 헛웃음이 먼저 터집니다.
진짜 이거 족발의 명품이네요, 정말.
한때 맛 하나로 한 획을 그었던 족발의 전설이 홀연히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공개된 적 없었던 가문의 비법, 그 전설적인 맛의 비법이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됩니다. 족발집을 찾았습니다.
아, 이렇게 막.
날마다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
아,
하루 동안 숙성시킨다는 족발, 그 양부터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게 뭐야?
지금부터 공개될 더 어마어마한 비법들, 족발과 함께 재워놓은 이건 대체 무엇일까요?
와, 냄새가 확 향기가 꽉 당기면서 돼지 냄새는 하나도 안 나네요, 이게.
어제서부터 숙성시켜 놓은 거예요.
와. 아, 어제서부터
돼지고기 잡내를 잡는 첫 번째 재료는 다름 아닌 생쌀. 기름을 두르지 않는 팬에 볶아 고소한 맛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줍니다.
시외도 일부러 볶으셨어요?
생선은 하나도 고소한 거 없고 이게 예.
아, 볶아야 더 고소하고? 아, 진짜 볶다 보니까 진짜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나네요. 어? 이건 또 뭐예요?
이게 이제 허브 네 가지 허브거든요.
생쌀에 4가지 허브가루를 넣고 함께 볶아주는 달인. 달인의 할머니 때부터 쭉 이어져 온 가문의 비법은 대를 거치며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타지 않게 빠르게 볶은 생쌀과 허브가루는 깨끗이 씻은 족발과 함께 골고루 뒤섞어주는데요. 뒤이어 간 마늘까지 더해주는 달인.
아, 이것까지.
이렇게 재워둔 족발은 하루 동안 숙성 과정을 거친 후에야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쌀을 볶았죠. 얼마나 고소해요. 그 안에 허브 들어갔지, 마늘 들어갔죠.
마늘 들어갔지.
예, 종종 들어.
예.
이게 잡내가 전혀 날라고 날 수가 없어요. 진짜 안 나요, 진짜.
4대째 내려오는 족발집에 씨육수가 없다니 조금 의외입니다.
담백하고 깔끔하고 오히려 더 낫대요. <laughs> 먹은 분들이.
족발의 맛을 결정짓는다 해도 과언이 아닌 씨육수. 씨육수 없이 삶아내는데도 어떻게 그런 깊은 맛이 가능할 수 있는 걸까요? 그 마법과 같은 비법은 특급 재료로 매일 신선하게 끓여내는 육수에 있습니다.
비파엽하고 부찌뽕 잡내 잡아주면 최고예요. 돼지 냄새나면 맛이 없잖아.
오.
번거롭지만 꾸지뽕과 비파엽을 1시간 반가량 쪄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찌뽕은 엄청 달잖아요.
알고 맛이죠. 근데
예. 다시 쪄내면 단맛이 더 나거든요, 이게. 할머니.
고창에는 복분자가 유명한데요.
예. 그렇죠.
그거 쓰다가 부찌뽕하고 이렇게 바꿔봤더니 이게 향이 더 나고 그래서 이걸 쓰게 됐어요.
복분자가. 어. 예. 금방 이거 넣으신 거 간장이에요?
아니요, 콩 서리태 삶은 물이에요.
아, 콩 서리대.
예.
난 간장인 줄 알았어요.
그 족발에 삶아서 빠져나가는 이게 영양 성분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예.
노력도 열정도 1등인 달인. 하루 동안 숙성한 족발은 깨끗하게 씻어서 1시간 반가량 삶아주는데요. 떠오른 불순물까지 완벽하게 제거. 아직 빛깔이 시원찮다고요? 걱정은 금물, 그 긴 여정은 지금부터가 진짜.
이건 애벌 삶아서 잡내니 뭐니 이제 이물질 다 걷어내고 씻어야 돼.
아, 작업을 이제 걷어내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아, 그럼 1차하고 또 2차 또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비밀스럽던 재료의 정체는 다름 아닌 토마토였군요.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해준다는 토마토.
그냥 토마토가 아니라 짭짤이에요.
아, 대저 토마토.
예.
부산에서만 생산되는 대저 토마토는 바다의 영향으로 짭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특징이죠. 토마토를 양배추와 함께 2시간가량 푹 쪄주는 달인. 재료 하나하나에 쏟는 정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 토마토 하나 있으면 단맛도 나와, 감칠맛도 나와. 일상생활 조미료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한번 푹 쪄준 후 단맛과 감칠맛이 배가 된 달인표 토마토 조미료. 건져낸 토마토는 체에 한번 곱게 걸러낸 후 식혀주고요. 이어서 토마토와 환상의 짝꿍을 이룬다는 고구마와 순무가 등장합니다.
이게 좀 더 달지요. 예, 그냥 일반 무보다.
요리 경력 40년 이상의 포스가 느껴지는 손놀림. 순식간에 손질이 끝났습니다. 괜히 달인이 아니네요.
이 칼집만 해도 고소라고 느껴집니다, 정말.
토마토와 순무 그리고 고구마와의 만남, 여기에 화룡점정 꿀까지. 이것이야말로 꿀조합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참을 저어가며 끓여주고 나니 순무와 고구마가 풀처럼 풀어져 그 형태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끓인 소스는 식혀주는 단계를 거친 끝에야 완성된다는데요.
그냥 끓여서 그렇게 같이 넣으면 되지 않아요?
식혀서 한 거하고 그냥 한 거하고 맛이 달라요.
네. 어.
그전서도 할머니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도 쉽게 그냥 하고 싶지요.
어.
근데 맛이 달라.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디테일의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 했나요? 새벽부터 시작된 고기 삶는 작업은 반나절이 지난 후에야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2차 육수물에 온갖 몸에 좋은 한약재와 채소를 넣고 달인표 천연 재료까지 넣어주면 잡내는 완벽히 제거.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정성을 다해 고기를 삶아내니 그 맛의 차이가 날 수밖에요.
육수를 새로 맨날 쓰는 이유가 그런 담백한 맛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하는 이유도 있었거든요.
건강한 맛에 오늘도 달인의 가게는 발빠른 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는데요. 이 고기 한 접시에 담긴 달인의 정직한 집념과 고집. 그것이 달인이 40년 넘게 지켜온 자존심이자 오랜 시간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비법입니다.